에이원이 영이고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어떤 수열의 값이 음수이면은 k 더하기 일분의 이를 더해서 다음 수열을 만들고 양수이면은 k분의 이를 빼서 만든다. 그러니까 k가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일단 이 k라는 임의 수를 가지고서는 이렇게 만든다는 거죠, 수열들을. 그런데 그 중에서 a의 이십이가 영이 되도록 하는 그러한 모든 k 값을 찾아라. 그러니까 k는 우리가 정하고 찾고 이런 관계에 있다는 거죠. 이런 문제를 파악해 보려면 일단 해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에이원은 영이고 에이투는 이게 영 이하니까 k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될 것이고 에이쓰리는 k 플러스 일분의 일 빼기 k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나서 a의 사는 보니까 k 플러스 일분의 일 분의 이 빼기 k분의 일이 되는데, 여기 이 상황에서 에이포는 k 값이 얼마냐에 따라서 영이 될 수도 있고 또 영보다 클 수도 있게 되겠죠. 그러니까 k가 일이 되는 경우에는 에이포가 영인 겁니다. 그리고 k가 이 이상인 상황에서는 에이파이브가 계속 나가가지고 k 플러스 이, 일분의 편지 k 플러스 일분의 이 빼기 k분의 이 이렇게 되고 a의 식스가 되면은 k 플러스 일분의 삼 빼기 k분의 이 이렇게 되니까 이것 또한 영이 되는 것이 뻔히 보이죠. 즉 k가 어, 이가 되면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k가 다시 이, 삼 이상이게 되면은 그러면은 이것도 양수니까 계속 나아가야 되겠죠. 여기에서 k가 일인 경우, k가 이인 경우 찾아냈는데 그때 에이포가 영이고 에이식스가 영인 것을 찾아낸 거죠. 그런데 이것이 우리 문제에서 요구하는 조건에 타당하냐, 이런 것을 검토해 봐야 되니까 한번 봅시다. A의 일, A의 사 이렇게 되면은 영으로 돌아왔으니까 A의 칠 이렇게 가서 A의 이십이까지 가게 되면은 모두 다 영이 되는 것이 되겠죠. 그런데 A의 일, A의 육 이렇게 간다고 하면은 쭉 어디까지 가느냐면 A의 이십일까지가 영으로 가고, 그러나 A의 이십이는 당연히 영이 아니게 되니 영에다가 어, 영이니까 K 플러스 이를 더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니까 영이 아니가 되겠, 아니게 되겠죠. 그러니까 무조건 영이 되는 것을 찾는 것이 의미가 없고, 이제 우리 문제 조건에 맞는 것을 찾아야 되는데, 대략 알 수 있는 것이 일에서부터 이십이까지의 인터벌은 이십일이고 이십일의 약수는 일 곱하기 이십일 그리고 삼 곱하기 칠이니까 여기서 A의 이는 될 턱이 없고 어, A의 일 더하기 삼, A의 일 더하기 칠, A의 일 더하기 이십일 이런 것들이 되는 것을 찾아보면 되는 거죠. 그런데 A 더하기 A의 일 더하기 삼은 이미 우리가 해결한 것이고, 이제 이거하고 이거 A의 일 더하기 칠, A의 일 더하기 이십일 그걸 알아봐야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모든 경우를 이십이까지 구하는 것은 실질적으로 시간을 들여서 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되면은 뭔가를 놓치는 그런 위험성이 있죠. 이론적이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까지 이 관찰의 결과를 놓고서는 이 모양을 만들어 봅시다. A의 어, 일 더하기 삼의 경우에서 봤던 것처럼 이걸 보면은 K 플러스 일분의 P 빼기 K분의 Q 이것이 영이 되는가 이걸 따져보는데, 지금 우리는 A의 일 더하기 칠의 상황을 놓고 볼 겁니다. 이랬을 경우에 P 더하기 Q가 칠이 된다는 거. 아까 A의 일 더하기 삼의 경우에 P 더하기 Q가 삼이었으니까 그건 당연히 그 조건을 만족시키지 못할 때, 즉 영이 되지 않을 때 그만큼의 횟수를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조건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식을 살짝 바꿔가지고 K 플러스 일분의 P 마이너스 K분의 칠 마이너스 P는 영이다. 이렇게 해서 이 문제를 풀어볼 겁니다. 그러면은 피케이 빼기 칠 마이너스 P 그리고 K 플러스 일은 영이다. 이렇게 나오니까 피케이 빼기 칠 케이 마이너스 피케이 플러스 칠 마이너스 P는 영. 이래서 어, 이피케이 마이너스 칠 케이 플러스 P 마이너스 칠은 영 이렇게 되는데, 이제 우리 관심은 K니까 K를 구하기 위해서 이 피 마이너스 칠이라는 식으로 이렇게 k를 묶어줍시다. 그런데 이런 경우에 보통 정수의 문제의 경우에 그런 것이 많습니다. 인수분해 비스무리하게 그렇게 만들어주는 것이 필요하니까. 근데 여기서는 p 빼기 칠이니까 이 피 빼기 칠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피가 돼야 되니까 이 피 빼기 칠 이렇게 해주자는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 다시 이렇게 될 것이고, 그래서 어, 이 피 마이너스 칠 하고 k 플러스 이분의 일이 이분의 칠이다. 이렇게 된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는 그 반정수 또는 정수가 아닌 형태가 별로 바람직하지 않으니까 이거를 이렇게 고치겠습니다. 이 피 마이너스 칠하고 이 케이 플러스 일은 칠이다라는 식으로. 그래서 이 케이 플러스 일은 이 피 마이너스 칠분의 칠 이렇게 놓고 이것이 정수가 되는 상황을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칠이 당연히, 그리고 또 다행스럽게 이게 소수니까 이 피 빼기 칠이 일이 되거나 칠이 되는 이런 경우밖에 없겠죠. 정수가 되도록 하려면은. 그랬을 경우에 피는 사 또는 칠이 나오는데 칠이 될 수는 없어요. P 더하기 Q가 더해서 칠이 돼야 되니까. 그러니까 P는 사라는 것을 알아냈고, 그랬을 경우에 이 피 빼기 칠이 일이니까 이 케이 플러스 일은 칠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K는 삼. 이거는 아까 구했던 거하고 똑같은 그런 거죠. 별다른 새로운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K는 삼 하나인데 여기 문제에서는 십이, 십사, 십육 이런 선택지가 있으니까 뭔가 우리가 더 많은 것을 찾아내야 되겠죠. 그러면은 다음 경우에 어떤 것을 따져봐야 되겠습니까? A에 일 더하기 이십일이 되는 경우를 따져봐야 되겠죠. 그러면 그런 경우에 K 플러스 일분의 P 빼기 K분의 이십일 빼기 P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것이 영이 되도록 하는 것을 찾는 겁니다. 그러면은 마찬가지 방법으로 피케이 빼기 이십일 빼기 P 하고 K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되는 거고, 피케이 마이너스 이제 아, 어떤 확립된 그런 방법을 따라가는 거니까 좀 여유 있게 할 수도 있겠죠. P는 영 이렇게 나오고 피케이 마이너스 이십일 케이 플러스 피케이 그리고 마이너스 이십일 플러스 P는 영 이래 되니까 이제 역시 마찬가지로 K의, K를 중심으로 해서 이 피 빼기 이십일에 K 하고 나면은 역시 또 P 빼기 이십일이니까 이분의 일을 또 해줘서 이 피 빼기 이십일 해주게 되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일이 이렇게 돼서 어, 이 피 빼기 이십일로 묶어지고 K 플러스 이분의 일은 이분의 이십일이다. 이렇게 나왔죠? 그러니까 인수분해 비스무리하게 정수 문제에서는 다뤄주는 그런 것이 예, 익혀야 되는 테크닉 중에 하나입니다. 반드시 익히고 있어야 되는 테크닉인 거죠. 그래서 이 피 빼기 이십일 곱하기 이 케이 플러스 일은 이십일이다. 이렇게 나왔으니까 역시 이 케이 플러스 일이 이 피 빼기 이십일분의 이십일 이렇게 되는데, 이제 여기에서 이 이 피 마이너스 이십일이 될 수 있는 숫자가 어떤 숫자가 있느냐? 일, 그리고 또 삼, 칠, 이십일 이런 것이 있겠죠. 그 중에서 이십일의 경우는 이거는 의미가 없을 것이고, 이 피 빼기 이십일이 일인 경우에 여기 P는 십일이 나오고 그때 어, K는 얼마냐 하면은 일이니까 십이 나오게 되겠죠. 십. 그리고 이 피 빼기 이십일이 삼이 되는 경우에 그때는 P가 십이가 되고 삼이니까 칠이 되는 상황이라서 역시 또 K는 삼. 오, 삼은 여기나 저기나 항상 나오네. 그 다음에 또 칠이 되는 경우 이 피 빼기 이십일이 칠이 된다. 그때는 P가 이십팔이니까 십사가 나오고, 그러면은, 어, K가 얼마가 되느냐면은, 음, 칠, 삼, 이십일, K가 일이 나오는 거죠. K가 일인 경우. 그러면은 아까 찾아줬던 K가 일인 경우 나왔었고, K가 삼인 경우 나왔었고, K가 십인 경우가 하나가 더 추가적으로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음, 앞에서 K가 일인 거 찾아줬던 거 하고, 그 다음에 K가 삼인 거 찾아줬던 거, 그리고 K가 십이 되는 거, 이렇게 누적적으로 나오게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답은 어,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십 해서 십사가 되는데 선택지에 있느냐?
보면은 마지막으로 이 번에 십사가 있습니다. 이것이 답이 되겠죠. 뭐 그다지 논리적으로 틀린 게 없으니까. 이 상황에서는 어떤 것을 했느냐면은 우리가 어 하나하나 다 찾아가는 방식으로 해서 손 빠르게 할 수도 있겠지만 일반화된 그러한 공식을 세우지 않게 되면은 중간에 어 중간에 k 플러스 일분의 어 사 빼기 k분의 삼 이런 것이 영이냐 아니냐만 따져보지만 그것이 음수가 되는 경우, 양수가 되는 경우, 영이 되는 경우 이런 여러 가지들이 중간에 다 겹치기, 예, 겹치게 되기 때문에 그 중에서 놓치는 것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일반화된 이론을 만들어 보는 것이 문제풀이에 있어서는 확실한 그런 안전판이 될 수가 있겠죠. 이상입니다.